공동주택, 집합건물, 초보 경리를 위한 내비게이션 토티비 시작합니다. 어, 근로소득 간이지급 명세서 이천이십오 년 버전으로 영상 녹화해봅니다. 홈택스가 예전에 비해서 기능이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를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일은 좀 더 손쉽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방법을 안내해 드리고자 합니다. 사실은 먼저 영상을 찍었는데 음성 녹음이 안 돼서 다시 찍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근로소득 간이지급 명세서가 뭔지는 아시죠? 근로소득 하반기 상용직을 유월부터, 그러니까 일월부터 유월은 상반기, 칠월부터 십이월까지 과세 부분의 급여를 다, 여기서 말하는 건 급여만 하는 게 아니라 연차수당도 포함합니다. 과세 대상의 급여에 대해서 신고하는 게 간이지급 명세서예요. 자, 그러려면 자료를 만들어야겠죠? 우리는 공동주택은, 집합건물은 엑스피알피를 주로 많이 쓰죠. 그 프로그램을 들어가 보면, 어, 인사급여에 급여명세서에 급여조회에 명세서 출력이 있어요. 얘를 선택하고 들어가서, 어, 어쨌든 일월이니까 일월에 저희가 그 하반기 작년도 칠월부터 십이월분을 신고하잖아요. 그래서 그걸 일월을 자동으로 이렇게 들어갈 텐데 얘는 크게 중요한 건 아니고, 어쨌든 출력문은 간이지급 명세 선택하시고 하반기 제출용으로 하고 인쇄를 누르시면 됩니다. 단 여기서 조회 먼저 누른 다음에 인쇄 누르시는 건 아시죠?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여기서 보시면 사-, 여기 썼는데 급여명세서 원천신고 신고, 원천징수 신고 내역서를 확인하셔야 돼요. 거기에 있는 신고서 내역에 있는 금액들이 제대로 신고됐는지도 확인하시고, 그리고 급여명세서도 확인하셔야 돼요. 과세 부분이 뭔지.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에는 식대는 포함해서 비과세 항목으로 신고합니다. 하지만 지급명세서, 간이지급명세서에서는 식대는 비과세는 무조건 다 빼고 신고합니다. 그게 틀려요. 자, 그래서 인쇄를 누르면 이와 같은 화면이 뜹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근로소득 간이지급명세서에 우리 상호, 대표자, 사업자 등록증 확인하시고, 중요한 건 요겁니다. 지급 내역, 귀속연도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칠월부터 십이월 체크되는지 보시고, 건수가 바로 이십육 명, 과세소득, 과세만 있는 금액의 총합 육 개월간 하반기 금액은 삼억 육천오백육십만 원 정도 되죠. 그리고 인적사항별로 근로소득 이걸 다 출력을 해 두셔야 되는데, 여기서 보면 칠월부터 십이월께 급여가 삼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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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백 이렇게 가는 거고, 이분은 마찬가지 칠월부터 십이월이 이백칠십 쭉 가다가 사백삼십만 원이에요. 이분은 연차를 받았어요. 연체도 신고 대상입니다. 자, 이쪽에 잠깐 눈을 두시면 어, 이걸 출력하고 국세청 신고자료, 즉 뭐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와 맞춰보시는데, 원천징수 이행신고서의 신고금액 금액은 식대가 포함한 비과세예요. 식대를 포함해서 신고하지만 과세 항목은 아니기 때문에 과세 구간 내에서 그 금액은 빼고 우리가 원천징수를 신고했죠.
어쨌든 이행상환 신고서에는 그 금액은 합산해서 신고했어요. 그러나 간이지급 명세서, 즉 비과세는 뺍니다. 연차수당은 근로에 대한 대가이기 때문에 원천징수 신고 대상이고요. 간, 당연히 간이지급 명세서도 신고 대상입니다. 요거 정리 잘 하시고요. 자, 이걸 출력하신 다음에 급여 명세서하고도 맞춰보세요. 맞춰보시고 이게 다 맞았다. 그러면 이거를 파일 변환을 해봅니다. 다치기는 손목이 나가겠죠. 인원이 많으면 대단지는 그 입퇴사자도 밤 빈번하기 때문에 너무 양이 많아요. 우리 단지가 사람이 적으면 손으로 넣어도 되지만 그렇게 무식하고 중간에 내 손가락이 푸들푸들 떨리면 숫자를 잘못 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위험은 벗어나게 웬만하면 저는 파일 변환을 추천합니다. 자, 어디로 하냐? 파일 변환은 그 인사급여 밑에 연말정산 밑에 정산 디스켓 작성 선택하시고 그러면 이와 같은 화면이 뜹니다. 그때 이천이십사 년 선택하신 다음에 재직구분 전체 중도 퇴사자도 신고하는 거예요. 하반기 근로자 대상자니까. 그리고 작성일자는 자동으로 필업되고요. 담당 부서 입력합니다. 관리사무소 담당자면 본인 이름. 자, 여기서 선택하셔야 되는데 이 부분은 연말정산으로 되어 있을 거예요. 근데 얘는 선택하시면 이 날개 표시 선택하시고 간이지급 명세서 근로소득 선택하신 다음에 상반기로 되어 있는 것도 하반기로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얘를 파일을 다운받으시는데 문제는 예전처럼 바탕화면에 마음대로 우리가 저장할 수가 없어요. 엑스피알피가 여기 보시죠. 문서함을 이용해서 우리가 xperp 자료를 다운받을 수 있는데 얘는 xperp 문서함을 설치시킨 다음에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정산 디스크 작성이 글로 와요. 그렇게 하면 경로는 C 드라이브에 엑스피 문서함에 자료 수신함 들어가고 그 안에 단지형 폴더 들어가서 다운로드함 들어가면 뭐뭐뭐뭐 숫자 돼 있고 점 씨에스브이 뭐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걔를 우리가 홈택스에 파일 업로드 할 거예요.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얘기하는 거죠. 파일 업로드를 하면 홈택스에는 신고는 들어가지만 진짜 얘가 신고가 제대로 들어갔는지 개개인별로 확인하기 어려워서 저는 그냥 손으로 쳐요 라고 하시는 옛날 분들이 계십니다. 지금은 얘가 엑스피 이알피 자료를 가지고 홈택스에 변환 제출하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들어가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영상을 올려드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쨌든 얘 정산 디스켓 작성한 거를 엑스피 문서함에서 자료 수신함에 단지형 폴더 들어가서 다운로드함에 그 파일이 있는지 확인하면 준비 끝. 자, 이제 홈택스로 들어갑니다. 홈택스 들어가면 이와 같은 화면이 뜨고 지금은 연말정산 시즌이 돌아오기 때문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좀 로딩이 걸려요. 자, 어디 가냐? 우리는 신고를 위해서 홈택스 여기 바로 가기 클릭합니다. 하면 이와 같은 화면이 뜨고 여기 위에 사이드 메뉴 바 중 지급명세서 자료 공익법인 얘를 선택하셔야 해요. 왜냐면 우린 간이지급명세서니까 지급명세서 얘를 신고할 거예요. 그리고 좌측에 보면 이 쫘르륵 있는 것 중에 얘 두 번째는 연말정산이고요. 맨 위에 있는 일용 간이지급, 일용 지급명세서 또는 간이지급명세서, 용역지급명세서 이거를 제출할 거예요. 그러니까 얘를 선택하시면 이와 같은 화면이 뜨고 이 중에 이 왼쪽 첫 번째 거 직접 작성 제출은 손으로 일일이 치는 거예요. 이거 하셔도 돼요. 아까 이거 출력한 거 보고 입력하셔도 돼요. 불안하시면. 근데 저는 너무 여러 <laughs> 사람들이 많아서 저는 이 짓은 도저히 못하겠어서 요거 변환 파일 제출을 누릅니다. 이걸로 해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얘를 제출 누르면 화면이 또 바뀌죠. 이와 같이 바뀝니다. 지급명세서의 변환 파일 제출로 매뉴얼이 모듈이 들어왔고 사업자 등록번호하고 여기 사업자명은 자동으로 로그인했기 때문에 인증서로 자동으로 얘가 뜹니다. 자, 그러면 지급명세서 선택을 누르죠. 여기를 누르면 뭐가 되냐? 간이지급명세서 선택하시는 거예요. 그죠? 여기 간이지급명세서 선택하시고 아까 이것 중에 잠깐 요거 얘를 선택하면 정기신고예요. 어쨌든 우리는 하반기 정기신고 기간이니까 당연히 정기신고. 그 중에서 여기 보면 파일 선택이 있습니다. 얘를 선택하고 그러면 이와 같은 파일 업로드하라는 팝업이 뜹니다. 그때 우리가 파일 찾기로 경로를 선택해서 하셔도 되고 만약에 그 경로했던 거를 그 엑스피 문서함에 있는 걸 바탕화면으로 옮겨 두셔서 걔를 클릭해서 갖고 와도 되는데 그거 잘 안 돼요. 제가 해봤더니 그냥 파일 찾기에서 엑스피 문서함 있는 걸 끌고 오시면 돼요. 그리고 나면 파일 검증 요거 보시죠. 검증 시작하기에서 얘가 검증합니다. 오류 없이 작성되어 있는지 파일 검증이 끝나면 얘가 오류가 없음이나 또는 오류가 있으면 오류가 있음이라고 뜨겠죠? 그거를 확인해 보시고 밑으로 내려가면 어디까지 했어? 검증하고 내려가면 요렇게 지급명세서 그 요 밑에 방금 전 거 요 밑에 좀 제가 이거를 캡처를 안 했는데 제출하기가 있어요. 제출하기 요 밑으로 파일 업로드하고 검증한 다음에 밑으로 스크롤바 내려서 검증하기 밑에 제출하기 눌러주세요. 제출하기 나면 바로 화면 얘로 바뀝니다. 그러면 제출 내역 조회로 들어가서 아 이제 제출 내역이니까 요 기간 있는 거 당연히 세팅되어 있을 거고 일월에 신청한 거 여기 조회 버튼 누르세요. 그러면 이와 같은 화면이 하나 뜨면서 내가 신고한 내역이 뜹니다. 그러면 이 접수 번호는 참고로만 알고 계시고 얘를 뽑지는 마세요. 왜냐하면 우리는 상세 내역으로 다시 한번 볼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얼마든지 수정을 하는 거를 마지막 이번 달 말일까지 신고하는 거잖아요. 그때까지 여러 번 제출해도 돼요. 그게 다 누적돼서 신고되는 게 아니라 마지막 제출한 저장한 걸로 덮어쓰기가 들어가기 때문에 최종 신고한 걸로 인정이 됩니다. 자, 어쨌든 이거는 참고로 하시고 어디로 가느냐.
요거 직접 작성 제출 있죠? 요로 들어가세요. 예전에는 변, 그 변환 파일 제출하면 상세 내역을 못 봐요. 근데 직접 작성 제출로 가면 이 변환 제출한 걸 얘가 끌어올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 지급명세 선택하고 그러면 정기신고 다시 상세 내역 작성에 얘를 누르세요. 그러면 그 전에 내가 작성한 내용이 다시 불러와집니다. 뭐? 변환 파일로 넣었던 것이 끌어와질 수 있어요. 그러면 요렇게 뜹니다. 간이지급 명세서에서 상세 내역 작성에 누르시면 돼요. 그러면 아까처럼 요게 입력했던 거 변환해야 되는 거 못 봤던 거를 여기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는 보면 주민등록번호 이름이 나옵니다. 그러면 금액이 나오죠? 그러면 그 리스트를 보고 하나씩 맞춰서 체크하시면 돼요. 그런데 내가 이거 눈이 침침해서 잘 안 보인다 그러면 여기다 성명란에 이름 넣고 조회하셔도 돼요. 어, 이렇게 확인하셔도 돼요. 그래서 이거 다 확인이 되면 여기 밑에 제출하기가 있어. 또 밑으로 쭉 내려와서 제출하기 하시면 돼요. 제출하기 하고 나면 다시 또 얘가 밑에 제출 내용에 대해서 어디 어디 무슨 상호명, 사업자 등록번호 확인하고 간이지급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를 일월 이십삼일 날 제출했습니다. 라고 떠요. 접수증 인쇄해도 되는데 그 전에 저는 정상 제출 자료 조회를 얘를 누릅니다. 그러면 얘와 같은 화면이 뜨죠? 그러면 이렇게 내가 신고한 내용을 볼 수 있어요. 좋죠? 근데 요 밑에 있어요. 인쇄까지 가능합니다. 그럼 얘를 인쇄를 누르세요. 그럼 인쇄를 누르면 이렇게 아까 내가 신고했던 내용을 변환 파일을 올렸을 때는 확인할 수 없던 것을 여기서는 우리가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럼 얘를 출력하겠죠. 얘를 요거 인쇄 버튼 눌러서 출력하시고 이 인쇄한 거를 누구랑 맞춰본다? 내가 아까 했던 거하고 한 번 더 맞춰보세요. 지급명세서는 잘못 신고하면 너무 피부입니다. 자, 그러면 요거까지 맞춰봤으면 그럼 다 끝난 거죠. 그러면 이번에는 아까 그것 중 요 화면에서 접수증 인쇄 누르세요. 그러면 접수증 인쇄 누르면 또 이 화면이 나오고 여기 보면 접수번호 나오죠. 이게 최종이에요. 이게 최종이라고요. 일시하고 최종 시간 보고 건수하고 과세 신고한 금액 맞는지 확인하고 인쇄 누르시면 됩니다. 인쇄 누르고 나면 다시 한번 제출 자료 내역 조회로 가서 확인하시는 거. 조회하면 내가 최종 제출한 제출 번호로 이 내역서가 제출되었는지 확인하시는 거죠. 그리고 나면 여러분들께서는 지급명세서 신고가 끝납니다. 너무 좋죠. 옛날에는 변환 파일 넣으면 확인이 안 됐어요. 근데 지금은 이 변환 파일 입력한 거를 가지고 직접 작성 제출해서 끌고 와서 확인하고 출력하고 제출 내역 확인할 수 있다. 로 정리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실력을 키우고 화이팅! 좋아요, 구독, 알람 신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